이천이십일 년 시월 고삼 어, 십 번입니다. 어, 삼 차, 어, <clears throat> 이 차 함수 있네요. 에프엑스. 이 차 함수 있고, 이 차 함수인데 최고차항 계수 일입니다. 되나요? 아래로 볼록한 이 차 함수 그래프가 될 것이고, 자, 이 차 함수에다가 일 차식 곱해갖고 절대값을 취했어. 되나요? 오케이. 자, 그럼 일단 천천히 가자면, 이 친구 몇 차인가요? 몇 차 함수? 어, 요 녀석은 삼 차 함수입니다. 요 녀석은 삼 차예요. 삼 차 그래프 잘 그린 다음에 X축 아래를 꺾어 올린 게 지엑스입니다. 되나요? 자, 그리 되는데, 그리 되는데, 어디 한 곳에서만 미분이 불가가 떴어요. 되나요? 그럼 삼 차인데 어디 한 곳에서만 미분이 불가가 되려면 어찌 돼야 될까? 뭐 숙달돼 있으면 바로 알 건데 안 돼 있다고 생각하고 해볼게. 짜자잔 이래 돼 있으면 그냥 일반적인 삼 차 함수인데 얘 X축 아래를 꺾어 올리면 어찌 되나? X축 아래를 꺾어 올리면 얘 꺾어 올라가고 얘 꺾어 올라가면서 미분 불가 몇 군데 뜹니까? 세 군데가 미분 불가 떠요. 되나요? 오케이. 이러면 안 되고, 이러면 안 되고. 그럼 선생님 어떤 상황인가요? 인데 이 친구가 X축이 늘 중요하죠. X축 아래를 꺾어 올릴 거니까. 되나요? 요런 식이 되어 있다는 소리야. 이런 식으로. 되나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얘를 꺾어 올리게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얘를 죽이고 얘를 죽이고 어떻게 된다? 꺾고 올라가게 된다면 어, 근데 미분 가능하다가 여기서만 미분 불가가 땅 뜨겠죠. 되나요? 혹은 혹은 얘 태생이 태생이 어디다 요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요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어, 한 번 접하고 하나는 뚫고 지나가는, 오케이? 즉 X축이 접선이 돼버린 경우죠. 되나요? 자, 요거 X축 아래를 꺾어 올려주다 보니 아, 여기만 미분이 불가 요렇게 되는구나. 되나요? 이 그림 아니면 이 그림이에요. 되나요? 오케이? 학교에서 <clears throat> 문제 변형을 한다면 얘가 뭐 혹시나 얘가 이 문제였다면 학교 문제에서는 변형해서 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되나요? 공부할 때 두 가지 다, 고, 다 고민을 해놔야 돼. 되나요? 자, 근데 보자 보자. 어, 요 친구가 아무튼 A에선 절편이 맞아. A에선 절편이 맞고 A가 삼보다 작아요. A가 삼보다 작은데 어, 최종적 결과물이 꺾어 올려주고 삼 차를 절대값 만나서 꺾어 올려주게 된 건데 얘가 어디에서만? 삼에서만 미분이 불가가 떴어. 되나요? 삼에서만 미분이 불가가 떴습니다. 뭐 왼쪽에 A가 있고 삼이 오른쪽에 있어요. 왼쪽에 A가 있고 오른쪽에 삼이 있어요. 이랬는데 이 그림 어때요? 이 그림은? 이 그림 어떻게 돼? A만 미분이 불가지. 되나요? 어. 근데 요 그림이 어때요? 요 그림이 하나 접하게 되고 절편이지만 절편이지만 엑스 마이너스 A를 하나 줘가지고 반사하게 하면서 얘가 그냥 혼자 있었으면 절대값 만나면 미분이 불가가 뜨잖아. 일 차가 돼버리면, 그지? 근데 얘가 하나를 더 건네주면서, 즉 반사하게 만들면서 미분 가능하게 만들고 삼에서 미분 불가 떠야 되니까 어, 요보다 오른쪽인 삼에서 미분 불가 이렇게 뜨겠네. 되나요? 오케이. 자, 그래서 에프엑스가 어떤 상황으로 해줘야 된다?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이거 혼자 있게 하면 안 되죠. 어, 얘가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있어가지고 얘가 엑스 마이너스 에이라는 인수가 있어가지고 얘랑 만나서 제곱이 돼가지고 반사하면서 미분 가능하게 만들고, 오케이? 얘가 개인적으로 삼에서 미분 불가 떠야 되니까 어, 삼에서 미분 불가 떠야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을 하나 따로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되나요? 자, 그래 되니 그래 되니 어떤 그림이다. 어, <clears throat> 다시 그려줄게요. 예, 이렇게. 자, x축이 이렇게 있다면, x축이 요렇게 있다면 어떻게 된다? 어, 요 친구랑 요 친구 곱해진, 난 여기다가 무엇을 그릴 거다? y는 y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삼을 그릴 거다 이 소리야. 됐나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절편이 a란 절편이 있고 삼이란 절편이 있는데 어찌 된다? a에서 반사하시고 인수 두 개 있으니까 반사하시고 삼에서 삼에서 어찌 된다요? 삼에서 뚫고 지나가요 이 소리가 되겠죠. 되나요? 자, 이래 되는 것이고 이런 그래프인데 이런 그래프인데 얘가 누굴 만났니? 누굴 만났니? 절대값을 만났죠. 되나요? 절대값 만난 순간 x축 아래를 꺾어 올리다 보니까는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죠. 되나요? 그래서 어디에서만? 삼에서만 미분이 불가가 뜨네요. 되나요? 삼에서만 미분이 불가가 뜨게 되는 것이고 어, 지엑스 그래프가 뭐가 된다? 어, 극대값이 삼십이래. 극대값이 삼십이. 극대값이 삼십이라 그랬으니까 아, 요 값이 삼십이란 소리죠. 오케이? 아, 요 값이 삼십이란 소리네. 그러면 <clears throat> 이제 완전 다시 이제 돌아갈 건데, 그러면은 아까 꺾이기 전에 거, 꺾이기 전에 게 그래프가 어떻게 됐냐면은 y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삼. 꺾기 전에 거는 무슨 값을, 무슨 값이? 극소값이, 얘가 극소값이 마이너스 삼십이란 소리죠. 극소값이 마이너스 삼십이란 소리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된다? 어, 요거 일 대 일 대 일 쓸게. 자, 여기 접점, 다시 만난 점이 있으니까는 쫙 꺼버리면은 접점, 변곡점, 기울기 같은 점, 기울기 같은 점, 영, 어, 기울기 영으로서 같은 점, 다시 만난 점 이래 됐죠. 되나요? 요것이 일 대 일 대 일이야. 되나요? 오케이? 즉 a와 삼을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이거 극소값 되게끔 하는 그 녀석의 x좌표야. 되나요? 오케이? 자, 모르겠다면 전개 다 해갖고 미분해갖고 영 되는 거 찾는 거야. 되나요? 자, 근데 그러지 말고 어떻게 나? 우리는 뭐 요 놈의 x좌표를 찾으려면 어찌하면 된다? a와 삼을 몇 대 몇으로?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찾아야 되겠죠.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찾아야 되니까 둘이 더해서 삼, 이, 삼은 육 더하기 a. 아, 삼분의 뭐다? 삼분의 육 플러스 a.
삼분의 육 플러스 a가 어 요거 극소값 되게끔 하는 x좌표겠구나 이런 생각이 되는 거야. 되나요? 자, 그러니 요거 식에다가 요거 식에다가 x 자리에 뭐 넣는다? x 자리에 삼분의 육 플러스 a 빼기 a 제곱에다가 x 자리에 뭐 넣는다? 삼분의 육 플러스 a 빼기 삼 이렇게 하겠죠. 되나요? 자, 이거 집어넣어 버리면 요 값이 뭐다? 마이너스 삼십이다. 이렇게 쓰는 거야. 되나요? 자, 요거 처리해주면 산수만 해보세요. 어, 산수만 해보시면은 a 값이 뭐 나온다? A 값이 마 삼 나옵니다. A 값이 마 삼. A 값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게 돼. 되나요? A 값이 마이너스 삼이 나오게 되는 순간 뭐다? 어, 에프엑스가 완성이 됐죠. 에프엑스 완성이 됐네. 뭐로 완성이 됐다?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a에다가 x, 어, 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는 뭐다? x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요래 되는 게 에프엑스거든요. 되나요? 자, 여기다가 뭘 집어넣어라? 어, 사를 집어넣으세요. 사를 집어넣으세요. 그러면 어, 칠을 가집니다. 그래서 사를 집어넣어 칠. 이래 되겠지.